안녕하세요. 오늘도 신나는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석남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을 가지고 왔습니다. 한개동 175세대 14층으로 되어 있고요. 주차는 100% 이용 가능하십니다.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분양평수로 32평이고요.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분양가는 2억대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입주금은 1,000만원이면 입주 가능한 소액으로 내 집 장만 꿈 이루실 수 있는 집입니다. 여기 큰 장점은 바로 더블 역세권 입지인데요. 7호선과 인천 2호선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석남역을 도보 2분에 이용 가능하십니다. 서인천 IC도 인접해 있기 때문에 부천, 서울까지도 출퇴근 아주 편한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변에 초중고교도 모두 인접해 있기 때문에 아이들 키우기까지 좋은 집인데요. 2억대이고요. 입주금 1,000만 원이고요. 그리고 7호선 석남역 2분입니다. 바로 내부 보러 가시죠. 현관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 우측에 보시면 일괄 소등 버튼 들어가 있고요. 좌측에는 신발장 키 큰 3칸 들어가 있는데 가운데는 거울이 있어서 용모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부 띄움 시공과 타일 마감이 되어 있고 중문도 3중 슬라이딩 도어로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와서 한번 꺾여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넓은 거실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 왔습니다. 거실 폭은 3400으로 넓게 쓰실 수 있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올 예정이고 전열교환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쁜 등으로 환하게 비춰주고 있고 오른쪽 벽면은 강폭 타일을 썼습니다. 여기는 TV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충분히 넓은 TV 보실 수 있고 바닥은 일자 형태 강마로 되어 있습니다. 뒤로는 현대 제품 이중창 들어가 있고 남향입니다. 아주 따스한 햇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막히지도 않았고요. 반대쪽은 실크 벽지 되어 있습니다. 소파 놓고 이용하시면 되는데 이런 거 말고 좀 이쁜 걸로 3, 4인용 충분히 설치가 가능한 넉넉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돌아서 주방을 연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은 일자 형태 싱크대가 나와 있습니다. 싱크볼 크게 들어가 있고 조리기구는 전기로 넣어드립니다. 위쪽에 후드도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도 넉넉하게 되어 있고 이쪽에는 밥솥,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냉장고 같은 경우는 이쪽에다가 양문형 2개나 아니면 3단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아주 넉넉하게 충분하게 나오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가보시면 중문 달려 있고요. 주방 옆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수도 전기 나와 있습니다. 여기다 워시타워 놓고서 이용하시면 되고요. 방화문 안쪽에는 실외기실입니다. 여기도 잔짐 조금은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옆으로 이동해서 첫 번째 방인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도 다 트여 있는 뻥뷰의 집이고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3200에 2900 넉넉합니다. 침대 두시고 안쪽으로 와주시면은 붙박이가 들어가 있는데요. 붙박이까지만 쟀는데도 2900이나 나옵니다. 붙박이도 안쪽으로 아주 깊숙하게 되어 있어서 짐 보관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욕실 한번 비춰봐 주시죠. 지금 보이시는 공간에는 세면대하고 변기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더 있습니다. 넓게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칸막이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물 튀기는 것도 청소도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안방을 보여드렸고요. 옆쪽으로 이동해서 복도를 지나서 있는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집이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채광도 너무나도 좋고 그리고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2500에 2700입니다. 이쪽도 붙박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녀분 방으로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충분히 침대 놓고 생활하시기 적합할 것 같고, 그리고 막히지도 않고 채광도 아주 잘 들어오네요. 마지막 끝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끝방 사이즈가 중간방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2600에 3300 널찍합니다. 자녀분이 큰 방을 원하면 이 방을 자녀분 주시고 아까 전 두 번째 방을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 메인 욕실입니다. 칸막이 들어가 있습니다. 샤워하시기 충분한 공간, 안쪽에 선반도 두 개 들어가 있고요. 바깥쪽에도 선반 넓은 거 거울도 달려있고 젠다이도 튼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석남역 초역세권입니다. 강남 한 번에 가실 수 있고요. 그리고 2억대고 입주금 1,000만 원이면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 분들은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